그러네요.
비평가도 있었고 시인도 있었고.
오. 음. 네, 오늘은 또 문화 살롱에서 <laughs> 얘기를 더 나눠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문화에서 넘어가 볼게요. 아, 누가 봐도 아, 좀 고흐 그림 느낌이 난다 다들 하실 텐데 어떠세요? 처음 보신 느낌이?
좀 못생겼죠?
음.
좀 못났어가지고 마음이 더 쓰이는 얼굴 같아요.
예술가 같아요. 네.
네.
반고흐가 그린 저 그림은요, 시인 외젠보흐의 초상화입니다. 이 지금 작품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, 내가 초상화를 그리는 이유는 그 사람이 내재하고 있는 영혼을 그리고 싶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에도 나와 있고, 뒷 배경이 사실은 허름하고 굉장히 평범한 그 벽지예요. 벽의 벽지인데 그거를 고흐가 내가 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청색으로 그 시인의 정신세계를 표현하고자 했고, 무한한 공간감을 주면서 하늘의 별이 반짝이는 것처럼 신비감을 주고 있습니다.
음.
음.
근데 왜 고흐가 예, 원래 너무 가난해서, 그러니까 주로 자화상이 많은 이유도 모델료가 없어서 제가 언뜻 듣기로는 그래서 이렇게 자화상을 많이 그렸다고 했었는데, 되게 이 그림이 되게 인상적인 게 자기를 아닌 사람을 많이 표현하지 않다 보니까 되게 도드라지는 게 있는데, 되게 신경질적인 저 사람만의 특징도 잘 드러나는
그리고 그 청색, 예. 네. 네, 맞습니다.
음.
그쵸.
것 같아요. 예, 살아있게.
지금 말씀하신 거 듣고 보니까
음.
예.
그, 그 사람의 심리 상태를 보여줘야 된다 그랬잖아요.
예, 예, 예.
네.
진짜 그 영혼이 보이는 것 같아요, 그림에서.
예, 얼굴 볼 약간 불구스름한 것도 막 느껴지고.
음.
네.
저 시인을 그린 이유가 굉장히 특이한 외모 때문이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
음.
음.
그리고 그 백, 사실은 금발이었는데 금발을 표현을 이제 약간의 그 우리가 그 성화에서 뒤에 하는 아우라 같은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요.
아, 네네.
그리고 그 청색에 굉장히 대비가 되는 노란색으로 해서 그 사람의 옷과 얼굴과 머리 색깔을 해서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음, 그렇군요. 사실 고흐하면 그 무엇의 아이콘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죠. 그 늘상 현재 아이콘
저한테는 편지 아이콘이에요.
음.
어떠세요?
저는 아주 강렬한 색감, 예, 고흐가 실제로 어떤 그런 색감을 나타내게 된 게
색감.
네.
지병이 있어서 그랬다는 얘기 들었거든요. 그, 네, 그,
그런 얘기도 있어요. 그리고 화가들이 많이 갖고 있는 지병이기도 하고 신경증이 있어서 나중에 그 스스로 정신병원에 들어가거든요.
네.
음,
네. 마지막 몇 년은 정신병원에 있다 자살을 하게 되는데, 그리고 그 신경증이 있을 경우에 좀 노란색이 굉장히 강하게 보이는, 네, 그런 특징도 있다고.
네.
네, 사실 그런 부분도 있고 좀 그 원래 그 생 자체가 좀 힘들고 또 가난하게 살았던 부분, 그래서 또 지병이 더 그를 괴롭혔고 그런 얘기도 하지만 그 주변의 다른 화가들과 그래서 더 비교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.
네. 당시에 성공한 작가들이 많이 있었어요. 음. 세잔 같은 경우에는 자기 아버지가 굉장히 주-, 어, 재산을 많이 물려주고 돌아가세요. 그래서 그 유산으로 계속 작품 활동을 꾸준히 하면서 음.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낸 거죠.
세잔의 어떤 작품의 특징이 있다면 어떻게?
세잔은 지금 보시면 산 지금 그려 있잖아요. 생트, 아, 빅투아르 산인데 저 산 같은 경우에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별로 이상해 보이지 않는데요. 당시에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 세잔이 뭘 하고자 했는지가 조금 분명히 드러납니다. 음. 세잔은 인상주의 화가들이 순간의 인상, 빛의 인상 이렇게 좀 순간적인 것을 그리고자 했다면 세잔은 자연이 원래 갖고 있는 원래 구조 이런 것을 찾고자 했어요. 음. 그리고 사물의 본질을 찾고자 했기 때문에 한 시점에서 본 것이 아니고 아까 정물화 말씀하셨는데 정물화도 사과를 그릴 때 세잔은 정면에서 본 것만을 그리는 것이 아니고 옆에서 본 거, 음. 뒤에서 본 거, 위에서 본 거, 밑에서 본 거를 한 번에 화면, 한 화면 안에 다 담습니다. 음. 그러면 그 실체를 본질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고 믿었던 거죠.
지금 저희가 고흐와 세잔까지 얘기를 해봤어요. 예, 인상주의 화가들의 그런 작품을 보고 지금 들으면 좋을 만한 음악이 있는지.
네, 제가 포레의 꿈을 꾸고 난 후에 그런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포레 같은 경우도 이제 이 곡을 작곡할 당시에 그가 사랑했던 여인과 이제 이루지 못하고 파혼을 한 후에 나중에 이제 이 곡을 작곡하게 되는데요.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에 느꼈던 슬픔이나 절망, 그 아련함을 이제 이 곡으로 표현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고흐나 세잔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 인정을 받지 못했고 또 굉장히 아픔이 많은 그런 예술가였기 때문에 약간 그런 슬픔이나 절망, 그런.